그냥 아무것도 안 할래. 밤새 아무거나 보다가 좀 자고 싶어서 수도 있어 미안.
언박싱 할까? 운영자님이 우리 집에 보낸 택배, 배그에서 온 선물을 최초로 공개하겠습니다. 개봉박 두둥탁. 근데 어떻게 시작해야 되지? <laughs> 야, 내가 뭐 생방송에서 언박싱 해본 적이 있어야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성민킹입니다. 오늘은 제가 <laughs> 이거 들려. 뾰로롱, 나는 왕자 성민킹이야. <laughs> 안돼, 그럼 욕먹어. 댓글에 욕, 오만 욕만 다 있어. 운영자님이 또 내가 이제 상자깡 오지게 하잖아. 배그에 쓴 돈만 얼마야. 오지게 상자깡을 하다 보니까 오늘 운영자님이 택배를 하나 보냈거든? 근데 그 택배를 제가 오늘 이 방송에서 최초로 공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거든? <laughs> 이거 뭐야? 짜잔. 배틀그라운드 X COVERNAT. COVERNAT 아니죠? COVERNAT. 네, 유학파입니다. 깨깨. 꿀제. 뭐 다른 건 없고 보급상자. 여러분들이 흔히 아시는 보급상자입니다. 한번 이 상자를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커요. 크게 뭐 제 몸체만 해요. 아, 먼지가 좀 꼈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아, 이거, 아, 먼지가 좀 꼈는데 죄송해요. 네, 이제 먼지 없고요. 한번 열어보도록 합시다. 짜자잔. 따라다라따. 따라다라. 따라다라따. 일단 배틀그라운드 COVERNAT 모자, 배틀그라운드 로고가 박혀있는 PUBG. 짜잔. 로고 이렇게 PUBG PUBG 로고가 박혀있는 COVERNAT 모자. 어, 근데 이거 뒤에 가격표도 있거든? 근데 이거 가격표 공개해도 되는 건가? <laughs> 가격대가 좀 있어. 에라이 모르겠다. 가격표는 잘 보이시나요? 잘 안 보이는데 삼만 구천 원이라고 돼 있습니다. <laughs> 삼만 구천 원. 일단 커, 배틀그라운드 COVERNAT 모자고요. 이번에는 배틀그라운드 가방, 배틀그라운드 콜라보레이션, 콜라보레이션 가방. 이거 가방이야, 가방. 와, 근데 이거 진짜 이건 뭐 배로 비싸. 팔만 구천 원이야, 팔만 구천 원.
실화냐? 나 상자깡 한 거 뭐야, 상자깡 망친 거 볼 때마다 마음이 아프셔서 준 건가? 에이, 그래도 이거 가격 다 합쳐도 내 상자깡 한 거 반에 반에 반도 안 돼? 일단 가방 가방 한번 뜯어볼게요. 와, 가방 근데 진짜 이뻐. 이거 봐봐. 약간 삼렙 가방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인데 COVERNAT 가방 한번 매볼까? 제가 일어나서 직접 매보겠습니다. 가방. <laughs> 가방. 아, 근데 가방 안에 든 게 없으니까 이게 가방 안에 든 게 없어가지고 너무 <laughs> 텅 비었다 이거. 네, COVERNAT 가방입니다. 가방을 맸으니까 가, 가, 가방 맨 상태로 할게요. 그리고 또 이거는 와, 야, 가격표 가격표밖에 눈에 안 들어와. <laughs> 가격표밖에 눈에 안 들어와. 이거는 맨투맨 후드티 같은 것 같아요. 후드티인지 맨투맨인지 정확히 모르겠는데 맨투맨인 것 같네요. 여기 이렇게 커버낫하고 삼뚝이 그려져 있는 이쁜 맨투맨입니다. 또 제가 맨투맨을 자주 입는 걸 어떻게 아시고 이렇게 맨투맨을 주시고 감사합니다. 맨투맨도 고맙지만 다음에는 상자깡 할 때 좀 좋은 아이템 좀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저 그 제 계정만 뭐 그 확률 증가 뭐 이런 거 해주시면은 제가 쉬쉬하고 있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장난이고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와, 맨투맨 봐봐. 근데 진짜 이쁘다. 짜잔. COVERNAT. 야, 택 절로 가봐. COVERNAT is PUBG 맨투맨입니다. 짜잔. 그리고 이렇게 뒤에 목에 배틀 목에 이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보시면은 배틀그라운드 콜라보레이션 COVERNAT 돼있죠. 이렇게 또 입으면은 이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하나가 또 있어요. 이거는 내가 처음 봤을 때 이거 진통제인 줄 알았거든? 근데 진통제는 아니야. 담요? 뭐야 이거 어떻게 떼야 돼? <laughs> 야, 나 이거 처음에 목베개인 줄 알았거든? 이거 아, 보니까 담요네. 나 처음에 보고 이거 목베개인 줄 알았어. 이거 이게 이렇게 이거 방송할 때 이렇게 이거 하라고 목베개인 줄 알았는데 목베개가 아니라 담요, 담요네. 하긴 성민킹 생각하는 수준 여기서 나오고요. 일단 한번 뜯어볼게요. 아, 이거 근데 이거 약간 이 이것도 이쁘게 만들어줘가지고 좀 뜯기 아깝다. 어? 뭐야?
어?
뜯을 필요가 없구나. 담요입니다. 담요. 이게 보면은 이거 지금 화면에 보이는데 재질이 극세사야. 이렇게 지금 이게 묶여있는데 풀으면은 이렇게 이쁜 담요. 와, 야, 짱커. 이거 봐봐.
와우, 보이십니까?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는, 또 아래는 이렇게 배틀그라운드 콜라보레이션 COVERNAT 오지게 홍보하고 있죠? 와, 근데 이쁘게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진짜 근데 재질이 진짜 이뻐 얘들아. 재질이 진짜 좋아. 재질이 엄청 보들보들해 막. 네, 이런 담요가 왔습니다. 이거는 담요하기보다는 이게 이런 거 링이 있거든. 묶으라고 링이 있거든. 이거를 아, 내가 머리가 커서 머리는 안 들어간다. 이거 이렇게 하면 망토 망토 빰빠밤 빠바바바 빰빠밤. 현타 오지게 온다. 이걸 뭐 제일 먼저 봤었어야 됐나봐 얘들아. <laughs> 아, 이걸 제일 먼저 봤었어야 되는데 마지막에 보고 있네? 어, 안녕하세요 PUBG 파트너님. 그동안 배틀그라운드 모바일 콘텐츠를 꾸준하게 제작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COVERNAT 인게임 스킨 삼 종 출시를 기념하여 배틀그라운드 모바일 콜라보레이션 COVERNAT 콜라보 의류를 보내드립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 PUBG and COVERNAT 드림. 이렇게 글이 써져 있습니다. 이걸 가장 먼저 봤어야 되는데 내가 맨, 맨 마지막에 봤다. 아, 죄송합니다. 네, 감사, 감사하다는 말 대신 저는 물질적인 걸 원하기 때문에 그 제가 상자깡 할 때 좀 좋은 것 좀 주십시오. 제발 부탁드립니다. 네, 이 영상을 보고 계실 영, 운영자님께 영상 편지 한번 날릴게요. 운영자님, 제가 요즘 상자깡을 하는데 상자깡만 했다 하면은 다 완전 이상한 헌옷수검에서 볼 법한 옷만 주셔가지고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는 좀 확률 좀 늘려주셔서 어, 네, 이제 과금을 하면은 꼭 원하는 옷 뽑을 수 있게 부탁드립니다. 네, 네, 이상 개소리였고요. 이걸로 담요, 맨투맨, 가방, 모자까지 해서 끝! 끝! 근데 가방이 진짜 베스트다. 가방이 진짜 이쁘긴 이쁘다. 내가 이거를 한번 다 입어볼게. 세트로, 세트로 한번 제가 지금 다 입고 와볼게요. 오케이? 맨투맨 근데 진짜 이쁘지?
이렇게 딱 맨투맨이랑 이거 가방이랑 이렇게 메고 모자까지 쓰면은 딱인데, 문제는 이거를 나가서 입을 수 있을지가 문제야. <laughs> 야, 이거를 잘 봐, 생각을 해봐. 너네 길 지나가는데 갑자기 온몸에 막 PUBG로 도배된, 막 배틀그라운드로 도배된 옷 입고 다니면은 어, 쟤 뭐야? 쟤 뭐야? 배창인생이야 뭐야? 막 이러면서 사람들이 이상한 시선으로 보지 않을까? 그래서 너무 이쁜데 세트로는 못 입고 <laughs> 하나씩 하나씩 어, 제 옷에 코디해서 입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총 사 종 세트 이렇게 PUBG에게서 이렇게 선물이 왔는데, 비록 요즘 배그 권태기가 온 저지만 빨리 권태기를 극복하고 다른 컨텐츠도 할 거지만 모배를 제가 절대 포기하지는 않을 거기 때문에 앞으로 더 좋은 컨텐츠, 오늘 그냥 영상이 언박싱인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거의 뭐 현실 상자깡 약간 이런 느낌인데, 아무튼 앞으로 더 좋은 컨텐츠, 더 재밌는 컨텐츠로 이제 PUBG 파트너로서의 네, 어, 그, 어, 그걸, 어, 네, 배그를 위해서 열심히 할 것을, 네, 맹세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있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